Welcome to my channel. 오늘은 대한민국 에너지 산업의 새로운 이정표로 떠오르고 있는 2026년형 SK에너지 피닉스 오일 탱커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선박은 단순한 유조선을 넘어선 첨단 기술과 지속 가능성, 그리고 안전성을 중심으로 설계된 차세대 오일 탱커로 SK에너지가 글로벌 해양에너지 물류 시장에서 경쟁력을 더욱 공고히 다지기 위해 야심차게 준비한 모델입니다. SK에너지 피닉스는 길이 약 340m, 폭 60m에 달하는 초대형 선박으로 최대 적재 중량은 약 30만 DWT에 이르며 VLCC, Very Large Crude Carrier, 급 유조선입니다. 이 선박은 고효율 이중선체, double hull 구조를 채택하여 해양 오염 위험을 최소화하고 충돌이나 침수 시에도 탱크 보호가 강화되어 안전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내부 구조는 최신 유체 역학 설계를 반영해 원유 적재 시의 무게 분산과 항해 시의 안정성을 극대화했으며 선체 재질은 경량 고강도 복합금속이 사용되어 연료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2026 피닉스에는 SK가 자체 개발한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LNG와 디젤을 동시에 사용하는 dual fuel 엔진과 함께 항해 중 태양광 패널을 통한 전력 생산이 가능하여 기존 유조선 대비 탄소 배출량을 약 25% 이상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항해 시에는 전자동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AI 기반 항로 분석 시스템이 연동되어 최적의 연료 소모와 항로를 실시간으로 제한해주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운항 시 연료 절약과 시간 단축이 동시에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선박 내부는 효율적인 원유 이송을 위한 스마트 펌프 시스템이 도입되었으며 실시간으로 원유의 온도, 압력, 점도를 측정하여 자동으로 이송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특히 기후변화나 해양 환경에 민감한 구역을 통과할 때 매우 유용하게 작동하며 정밀 제어가 가능한 터치 기반 콘솔을 통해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승무원과 선박 운항의 편의를 위해 마련된 조타실은 넓은 파노라마 view와 함께 고해상도 디지털 대시보드를 갖추고 있습니다. 조타석에는 음성 명령 기능과 AR 기반 항해 도우미가 적용되어 있어 악천후나 야간 운항 시에도 탁월한 시야 확보와 안정적인 제어가 가능하며 360도 회전 가능한 카메라 시스템은 외부 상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 사각지대를 줄이고 사고를 예방합니다. 선박의 통신 시스템은 차세대 5G 위성 기반 네트워크를 통해 해상에서도 지연 없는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며 모든 항해 정보는 본사와 클라우드 기반으로 동기화되어 위기 대응이나 정비 계획 수립에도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뿐만 아니라 해양 기상정보와 해적 출몰 위험 지역에 대한 AI 기반 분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사전에 위험을 예측하고 우회 항로를 제한함으로써 안전 운항이 보장됩니다. 친환경 측면에서 피닉스는 그린 선박 인증을 획득한 모델로 선박 바닥에는 해양 생태계 보호를 위한 생물 부착 방지 코팅이 적용되어 있으며 폐수 및 폐유는 선상 정제 시스템을 통해 자체적으로 정화한 후 해양법 기준을 충족하는 상태에서만 배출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조타실과 엔진룸에는 실시간 대기질 측정 시스템과 자동 환기장치가 연결되어 있어 승무원 건강도 고려된 구조입니다. 내부 생활 공간은 기존의 딱딱하고 무채색 위주의 선박 인테리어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감각과 인간 중심의 디자인 철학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침실, 식당, 휴게 공간 등 모든 생활 공간은 방음 설계가 적용되어 선박 소음에서 자유롭고 스마트 IoT 시스템이 연결되어 조명, 온도, 음악 등을 개인 맞춤형으로 설정할 수 있는 점도 특징입니다. 장기 항해 중 피로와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운동 공간, VR 휴식 공간, 소규모 도서관 등도 마련되어 있어 복지 수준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2026년형 피닉스는 한국을 출발점으로 전 세계 주요 정유 항로를 커버할 수 있도록 글로벌 네트워크와 연동된 스마트 항로 계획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SK에너지는 이 선박을 통해 국내 원유 수입 및 수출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은 물론 해외 정유사 및 에너지 기업과의 협력에서도 중추적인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피닉스는 현재 부산 조선소에서 건조 완료 후 최종 시운전을 마친 상태이며 오는 하반기부터 실제 해상 운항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SK에너지뿐 아니라 국내 조선업, ICT 기업, 친환경 에너지 기술 기업들의 협력이 총망라된 대한민국 산업 기술력의 결정체로 평가받고 있으며 해양 물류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SK에너지 피닉스 오일탱커는 단순한 수송 수단이 아닌 기술력과 지속 가능성, 그리고 인간 중심 설계가 어우러진 미래형 선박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오일 탱커들이 이와 같은 혁신 기술을 기반으로 설계되고 운항되길 기대하며 대한민국이 글로벌 해양 산업의 선두주자로 자리 잡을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롭고 전문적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